다된 웹의 소켓 끼얹기 두 번째 실습 시간입니다. 자, 후라보노 이번에는 어, 어떤 걸 하나요?
네. 어, 저번 시간까지는 어, socket 아이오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node 기본 서버 만드는 걸 했으니까 이번엔 진짜로 socket 아이오를 이용해서 예, 메시지가 오고 가는 것까지 채팅의 기본적인 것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덜 아름다웠던 그 화면에서 실제로 메시지가 오가는 걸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쵸.
좋습니다.
네, 먼저 socket io 사용하기인데 어, socket 아이오를 설치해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socket 아이오는 node 패키지고, 네, 똑같이 저번 시간에 Express를 설치한 것처럼 이번에는 socket 점 io 설치해주면 됩니다.
네, 저희 한번 해봤죠. 엔피엠. 음,
네, socket 아이오도 성공적으로 설치되면 여기 package JSON 파일에 예, 보이죠? 어, 업데이트 됐네. 예, 됐고, 어, 그 다음에 먼저 서버 측에서 객체를 생성할 겁니다.
어떤 객체죠?
어, 소켓 객체에서 서버 측에 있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측에도 소켓이 있고 뭐, 서버에도 소켓이 있으니까 그것을 그냥 이렇게 전에 했던 것처럼 객체를 하나 아이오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socket 아이오로 생성해주면 됩니다.
음, 간단하네요.
네.
<laughs> 이거는 서버 측 소켓이죠.
서버, 예, 맞습니다. 서버 측 소켓이고, 어, 그 다음에 connection 이벤트라고 있는데, socket 아이오는 크게 이 on과 emit, 저희 이번 실습까지는 on과 emit method 두 개만 쓰면 만들 수 있는데, 네, on은 어, 일단 on method 뒤에 맨 처음에 이렇게 이벤트를 적어줍니다. 이 이벤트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겠다, on method는 이런 의미고, 지금 적어준 이벤트는 connection 이벤트로 어, 특별한 이벤트인데, 아까 저희가 localhost 삼천 번 치고 접속하는 것처럼 그냥 웹브라우저에서 접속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해주겠다, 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handler를 달아서 이때, 어, 파라미터로는 서버가, 아니, 다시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오게 될 소켓을 적어줍니다. 해서 지금은 되게 간단하게 또 콘솔에다가 어, 아무 동작을 안 해도 그냥 connection, 그러니까 브라우저 접속만 해도 손님 입장 이런 메시지가 뜨도록 해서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node index로 제이에스로 서버를 올리고 브라우저를 켜서
어, 손님이 입장을 안 하네요.
아, 망, 망했죠? <laughs>
브라우저 쪽에도 소켓 열어줘야죠.
아, 맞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뭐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laughs>
아, 이거 좀 까먹었어요. <laughs> 하고, 네, connection 이벤트를 이렇게 정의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춘, 괜춘. 네.
네, 클라이언트 쪽에서도 소켓을 가져와야죠. 그럼 이제 body의 스크립트 부분 안에 여기에, 여기에는 소켓이라는 객체를 여기서는 이렇게 아이오로 생성해 줍니다.
네, 가져옵시다. 간단하네요.
네, 정말 간단하죠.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실수했는데 이 부분이 여기에 이제 속 뭐냐 서버 측 소켓 객체를 생성할 때 아이오라는 객체를 생성해 줄 때는 저희 기존에 있던 에이치티티피를 파라미터로 넘겨줘야 됩니다. 야, 그 이론 때 설명드린 그 에이치티티피를 웹소켓 서버로 업그레이드 한다 그랬잖아요. 야, 그 부분이랑도 좀 직관적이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해주면은 동작하게 됩니다.
음. 이게 바로 라이브 코딩의, 그죠? 매력입니다. 손님 입장했나요?
네, 했을 때, 네, 손님, 예, 손님이 <laughs> 누군지 몰라도 또 들어오게 되면 손님 입장하고, 네, 입장하는 거 했으니까 간단하게 나간 것도 한번 구현해 볼게요.
아우, 손님 입장. 손님 입장. 아우, 손님 입장. 네, 좋습니다.
어, 나갔을 때는 지금 입장했을 때가 connection이라는 그 method였다면, connection이라는 이벤트였다면은 이제 저렇게 브라우저를 닫는, 닫을 때는 disconnect라고 하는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음.
이것은 드-, 지금 이 서버에 들어왔다가 이 소켓이 나갈 테니까 이 안에 소켓 on method에 정의해주고, 이때도 역시 handler는
음. 네, 뭐 메시지를 출력해볼까요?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laughs>
맘대로 나가겠지만 메시지라도
네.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땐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라는 거 해놓으면 좀 만만치 않다는 걸 알겠죠?
어, 나갈 땐 아니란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띄워놓으면 네, 손님 입장 반겨줍니다.
네, 손님 입장.
들어올 땐 막 들어오죠. 네, 들어올 땐 막 들어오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좋아요. 그렇죠. 나갈 때는 아니란다. 막을 수는 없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아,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네, connection, disconnect 이런 두 개 메시지 확인해 봤고요.